오늘은 가격이 굉장히 아쉬운 녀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신발을 사고 싶고 신고 싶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용팔이 리뷰 채널의 용팔이입니다. 오늘 역시도 또 새로운 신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제 채널에서는 많이 다루지는 않았던 그런 브랜드 리복에서 나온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리복 브랜드를 들으시면 어떤 게 제일 먼저 생각나나요? 저는 이전에 과거 어렸을 때의 기억들 말고는 현재 기준으로 따지면 그렇게 많은 추억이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리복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 제품군에 굉장한 강점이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최근에도 이런 본인들의 강점을 잘 나타낼 수 있는 그 클래식 라인들을 좀 많이 어, 푸시를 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최근에 아울렛에 갔었는데 리복 아울렛은 조금 건질만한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상품들이 좀 빨리빨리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어, 수량이나 사이즈나 그리고 할인율이 크기 때문에 리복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울렛을 가시는 것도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리복 제품 중에서 클래식 제품이고요. 그리고 콜라보레이션 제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리복 제품이 기본적인 운동화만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리복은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과 콜라보를 꾸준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하나도 흥행이 되지 않는 거지? 이전에 나왔던 뭐 강혁과의 콜라보레이션, 다임이라든지 어웨이크라든지 이런 브랜드들과의 콜라보레이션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이슈가 안 되는 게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이프하진 않지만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대중적인 브랜드와 콜라보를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국내 브랜드, 대한민국 브랜드들과도 굉장히 많은 협업을 이어가고 있는 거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많은 콜라보, 리복과의 콜라보레이션 중에 오늘은 메종 마르지엘라와 콜라보레이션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메종 마르지엘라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 알고 계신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미니멀하고 되게 세련되고 어, 저랑은 굉장히 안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브랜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 입장에서는 살짝 고가인 그런 브랜드라고 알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그 패션을 좋아하시고 옷을 잘 입으시는 분들한테는 뭐 필수템 중에 하나라고 어, 그렇게 제가 들었는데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한 번도 입어보지도 않아서 어떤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굉장히 인기가 있는 브랜드라고 하고요. 어, 올해 두 번째 콜라보가 나오는 겁니다. 첫 번째 콜라보는 씨엘 레더 제품의 마르지엘라의 가장 유명한 타비 디자인을 합쳐서 나온 그 제품이었고요. 이 오늘 소개해드릴 이 두 번째 제품이 역시나 클래식 제품에다가 마르지엘라 감성을 얹은 그 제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일반 박스는 아니라는 거 한눈에 느껴지시죠? 광이 살아있는 요런, 어, 그런 미색의 박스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리복의 마크와 마르지엘라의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마르지엘라의 이런 숫자 로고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만드는 그런 제품의 고유 넘버라고 이렇게 설명하는 걸 들었는데, 뭐 여기 이십이 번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쳐졌다면 마르지엘라에서 뭐 이십이 번 제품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프로젝트 씨씨 티엘 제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결과적으로는 클럽 C라고 하는 제품이고요. 프로젝트 영 번이라고 하는 게 적혀져 있는데, 어, 많은 브랜드에서 이 박스에 이런 로고 표시 같은 경우가 그냥 부-, 박스에 붙어 있었는데, 이번에 마르지엘라와 리복의 콜라보레이션은 이렇게 또 멋있게 하나의 종이가 더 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요런 게, 어, 들어가 있습니다. 요게 무슨, 음, 주방에서 쓰는 뭐 이런 뭐 머리 감싸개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일단 나중에 보시고요. 그리고 속지는 이렇게 리복과 마르지엘라의 로고가 들어가 있는 속지가 앞뒤로 이렇게 쌓여져 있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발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리복의 클럽 C라고 하는 그런 제품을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 테니스화의 그런 기능을 갖고 있었던 약간 클래식한 디자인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클럽 C의 제품군이 굉장히 많이 발매가 됐고요. 그리고 컬러나 아니면 이런 콜라보레이션이나 이런 부-, 제품들도 많이 있으니까 리복 홈페이지나 아니면 지나가시는 매장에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이 클럽 C 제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클래식한 그런 무드뿐만 아니라 이런 가죽의 질감이라든지 뭔가 여러모로 굉장히 쓸모가 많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의 신발이기 때문에 클럽 C 하나 정도는 꼭 갖고 싶었다라고 하는, 어, 리복의 근본 슈즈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번에 마르지엘라와의 콜라보레이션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어, 화면상으로 확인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림이 프린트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앞쪽에 보시면 요 앞코 toe box 쪽에 이게 실제로 박음질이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나머지 부분은 다 이게 프린트로 되어 있다라는 게 가장 눈에 띄는 특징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보이실 거예요. 이게 디지털 프린트로 이렇게 가죽에 프린트를 했다라는데, 어, 자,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전에 유행했던 투디 커스텀, 투디 커스텀의 그런 느낌을 살짝 느낄 수 있다라는 거, 어, 특징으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게 다 프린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별다른 디테일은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어, 요 로고 부분도 프린트, 이 박음질 부분도 프린트. 어, 이게 가죽이 덧대어져 있는 것 같긴 하지만 그냥 하나의 가죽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뒤꿈치의 요 부분만 어, 또 가죽 패널이 붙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러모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컬러도 화이트 컬러라서 굉장히 깔끔한 제품이고요. 옆에서 보면은 콜라보를 했는지 그런 거는 잘 느끼실 수 없을 것 같고, 어, 모르는 사람이 보면 그냥 아, custom, 투디 custom을 했다 정도로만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뒤꿈치는 이렇게 리복 프린트가 되어 있고, 여기에 마르지엘라의 감성이라 그래야 되나요? 시그니처인 이렇게 박음질 실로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그런 디테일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도 역시 프린트가 되어 있고 뭐 다른 그런 디테일은 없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아마 이 마르지엘라 로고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데요. 리복과 마르지엘라의 로고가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죽의 질감은 되게 부드러운 가죽이 사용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클럽씨의 일반적인 모델들보다도 솔직히 조금 더 부드럽고 유연한 가죽이 사용이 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콜라보레이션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가죽의 질에 퀄리티에 신경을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보이고요. 그리고 끈 안쪽에 혀 부분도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요 가죽의 요 숨구멍까지도 프린트로 표현을 해 놨, 디테일이 그만큼 신경을 많이 쓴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끈은 기본적인 일반 나이론 끈이 들어가 있고요. 여분의 끈은 포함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클럽C, 이 클럽씨의 클래식 버전 같은 경우 어, 일반 버전과 뭐 이렇게 클래식 버전 이렇게 나오는데, 클래식 버전의 경우는 안쪽에 이렇게 복실복실한 그런 안감이, 수건 느낌의 안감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게 클럽씨의 클래식 버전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냥 일반 버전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우리가 보는 나일론 메쉬 같은 재질로 되어 있다라는 거, 어, 차이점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솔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마르지엘라와 리복의 프린트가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어, midsole과 outsole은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어퍼와의 연결은 이렇게 스티치로 마무리를 지어 놨다라는 거, midsole 쪽에 리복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과거에 많이 사용되었던 굉장히 심플한 그런 운동화의 구조를 갖고 있는 클럽씨의 메종 마르지엘라와의 콜라보레이션 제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까 초반에 보여드렸던 요 이렇게 고무줄이 달린 요 천은 머리에 쓰는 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이렇게 신발을 깔끔하게 보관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의 요런 어, 천? 천이라 그래야 되나? 헝겊이라 그래야 되나? 신발 싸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의 좀 하이엔드 브랜드와의 콜라보레이션은 이런 거 말고 더스트 백이 들어가게 되는데 더스트 백 말고 요런 어, 신발 싸개가 들어가 있다라는 것도 재밌는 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전에 나왔던 타비슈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신발 모양 때문인지 양말까지 함께 넣어줬다고 하는데 아쉽게도 양말의 추가 구성품은 따로 없다라는 거, 그냥 요렇게 신발과 이 신발 싸개만 들어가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착샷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이 제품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개인적으로는 일단은 디자인 자체가 클래식 디자인, 리복이 갖고 있던 클래식 디자인이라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제품이고요. 특이하게 이런 박음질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프린트로 해놨다라는 거, 약간 이전에 예전에 유행했던 투디 커스텀이 생각나기는 한데 그래도 뭔가 조금 신선한, 지금 와서는 조금 신선한 그런 디자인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이음새, 박음질이 없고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뭐 스트리트한 무드보다는 약간은 캐주얼하거나 아니면 미니멀한 무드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리복이 가장 잘하는 클래식 디자인, 그리고 현재 가장 인기가 있는 이 마르지엘라의 콜라보레이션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높게 쳐주는 그런 부분이고요. 가격이 일단은 제일 아쉽다. 디자인이나 브랜드의 이런 콜라보의 정체성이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마음에 들고 추천해 드릴 만 하긴 하지만 가격이 정말 아쉽다라는 게 조금 단점인 것 같습니다. 물론 마르지엘라라는 브랜드의 특성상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가격대가 좀 높은 거는 사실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거는 운동화잖아요. 운동화. 마르지엘라만의 감성을 담았다라고 하는 건 좋지만 가격대가 삼십만 원이 넘는 가격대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전에 나왔던 타비 제품도 똑같이 비-, 똑같은 가격대에 형성이 됐었는데 조금은 가격대 때문에 접근성이 좀 낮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 제품 클럽씨와 마르지엘라와의 콜라보레이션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신발, 재밌는 이야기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